안녕하세요. 오늘은 구약 성경 속에서 중요한 우상으로 자주 언급되는 바알 신에 대해 깊이 있게 알아보려 합니다. 바알 신은 이스라엘 역사에서 단순한 우상이 아니었고 이스라엘 백성에게 여러 차례 큰 유혹이 되었던 존재였는데요. 그렇다면 바알 신이 어떤 배경에서 탄생했는지, 그리고 왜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바알을 섬기게 되었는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바알이라는 이름의 뜻은 히브리어로 주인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신은 특히 가나안 지역의 주신으로 자리 잡고 있었고 농사와 비, 천둥을 관장하는 신으로 여겨졌습니다. 당시 사람들은 농작물 수확이 바알 신의 힘에 달려있다고 믿었어요. 비가 내려야 땅이 비옥해지고 풍작을 기대할 수 있었기 때문이죠. 그래서 바알은 농사를 주관하는 신이자 죽음과 부활을 상징하는 중요한 신으로 숭배되었습니다. 바알 신은 종종 여신 아세라와 함께 숭배되었는데, 아세라는 바알의 아내이자 여성적인 생명력을 나타내는 신이었습니다. 아세라는 보통 큰 나무나 목신으로 표현되었고 이 두 신은 늘 짝을 이루며 숭배되었어요. 또 아세라는 다른 문화에서는 아스다롯이라고도 불렸는데 신화 속에서 다른 이름으로 불리기도 했지만 비슷한 성격을 지닌 여신으로 알려져 있었습니다. 바알 신화에 대한 기록은 고대 시리아 북부의 지중해 연안에 위치한 우가릿이라는 도시에서 발견된 문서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우가릿은 청동기 시대 번성했던 도시로 교통과 무역의 요지였습니다. 이곳에서는 쐐기 문자라는 고대 문자가 사용되었는데요. 이 문자는 당시 많은 사람에게 정보를 전달하기 쉽고 간단하게 쓸 수 있어 무역과 문서 교류에 유리했습니다. 바알 신화도 이 도시를 중심으로 퍼져나갔죠. 무역이 활발하다 보니 바다의 폭풍이나 해적에 대한 공포가 컸는데 이처럼 강한 신에게 의지하고자 하는 마음이 바알 신화의 확산에 큰 역할을 했습니다. 바알 신화 속에서 바알은 이스라엘 여신 탈라유와 신들로부터 시중을 받는 주신으로 등장해요. 그의 여동생이자 아내인 아낫은 강력한 전쟁의 여신으로 적을 쓰러뜨리고 승리를 즐기는 인물로 그려집니다. 어느 날 바알은 아낫에게 전쟁을 멈추고 평화의 사신이 되어달라고 부탁하지만 정작 바알 자신도 많은 갈등과 싸움을 겪게 됩니다. 이때 등장하는 또 다른 신이 죽음의 신 모트입니다. 모트는 바알에게 위협을 가하며 바알이 자신의 지하세계로 내려오기를 요구하죠. 결국 바알은 지하세계로 내려가 모트에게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이 죽음 소식을 들은 아낫은 깊은 슬픔에 잠기지만 복수를 결심하고 모트를 찾아내 싸우게 됩니다. 그리고 마침내 모트를 물리치고 그의 시신을 새들에게 주워먹게 한 뒤 바알을 다시 생명의 자리로 부활시키는 데 성공합니다. 바알이 부활하면서 땅도 다시 풍요를 되찾게 되고 그로 인해 자연의 순환이 다시 시작됩니다. 바알의 죽음과 부활은 단순히 신화적 이야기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사계절의 변화와 자연의 순환을 상징하는 내용으로 사람들에게 큰 의미를 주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에게 바알 신은 큰 유혹이었어요. 가나안 땅에 정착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바알 숭배에 빠지게 되었고 농작물 수확과 날씨를 의지하게 되면서 하나님 대신 바알에게 의존하는 경우가 많아졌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바알 숭배에 빠지지 않고 오직 자신만을 섬길 것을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선지자 엘리야가 갈멜산에서 바알의 제사장들과 대결하며 하나님만이 진정한 주인이심을 보여주는 사건이 성경에 기록된 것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성경 속 바알 신화와 그 영향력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당시 사람들이 왜 바알을 숭배했는지, 그리고 이 신화가 어떤 방식으로 사람들의 삶에 영향을 미쳤는지를 통해 성경 속 우상 숭배가 단순한 이야기가 아니라 당시 문화와 사람들의 신념이 얼마나 깊이 연관되어 있었는지 알 수 있었죠. 더 흥미로운 성경 이야기와 배경 이야기가 궁금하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도 만나요.